교통사고 후 어깨 통증. 먼저 어깨 통증은 왜 생기는 걸까요? 주 원인으로는 오십견, 회전근개 파열, 충돌증후군 등이 있습니다. 이외에도 교통사고로 인한 충격으로 생길 수 있습니다. 교통사고 당시 어깨가 차 내부에 부딪히거나 순간적인 흔들림으로 충격을 받아 어혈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어혈이란 다른 원인으로 혈관 조직 등이 정체되어 있는 상태를 의미하며 혈액순환을 방해하여 통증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어혈을 제거하고 몸의 기능을 높여줍니다. 맑은샘 한의원에서는 이렇게 치료합니다. 추나, 약침, 침, 부항, 한약 등을 자동차 보험을 이용하여 받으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